I just won the lottery. 친구가 방금 복권에 당첨됐다고 말을 한다면 보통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10중 8구 이렇게 아마 반응을 할 겁니다. Really? 정말이냐는 거죠. 그런데 really와 비슷한 말로 actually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really 대신에 actually라는 말을 써도 괜찮을까요? 사실은 곤란한 표현입니다. Actually, it doesn't make any sense. 먼저 오늘 다루는 내용은 지난번 really not과 not really의 차이를 다룬 영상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함께 시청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어가 아니라 우리말부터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진짜로, 정말로, 실제로, 사실은 비슷한 말일까요? 아니면 다른 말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문맥이나 상황에 따라서 비슷할 수도 있고 비슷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믿기 어려운 말을 하면 진짜, 진짜로 이렇게 반응하는 게 보통이죠. 정말, 정말로 이렇게 해도 같은 말입니다. 그렇다면 진짜로, 정말로 대신에 실제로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뭔가 놀라운 얘기를 듣고 정말로, 진짜로 이렇게 얘기하는 상황에서 실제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개인적으로는 본 적이 없습니다. 미묘한 차이긴 하지만 진짜로, 정말로라는 말과 실제로라는 말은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걸 우리 한국어 원어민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Really는 우리말로 진짜로 또는 정말로라는 개념에 가깝습니다. 대체로 가깝다는 것이지 똑같다는 의미는 물론 아닙니다. 반면에 actually라는 말은 실제로, 실제로는 또는 사실은 이라는 개념에 가깝습니다. 먼저 비슷하게 쓰이는 경우부터 보죠. What did he really say? What did he actually say? What did he really say는 그 사람이 정말 뭐라고 했니? 이런 말입니다. What did he actually say는 그 사람이 실제로 뭐라고 했니? 이런 정도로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정말 뭐라고 했어 라는 말이나 그 사람이 실제로 뭐라고 했어 라는 말이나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이번엔 I've never really seen that before. I've never actually seen that before. I've never really seen that before 라는 말은 그런 거 정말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이런 뜻이고, I've never actually seen that before 역시 그런 거 실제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라는 말입니다. 이 경우에도 많이 다른 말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다르게 쓰이는 경우도 많다는 점이죠.
부사 really는 진짜로, 정말로에 가까운 말이라고 했는데 really라는 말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형용사 real의 개념을 이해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잘 아시는 대로 real이란 말은 진짜의, 정말의 정도의 뜻인데 진짜의, 정말의라는 말은 가짜의, 거짓의라는 말의 반대 개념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really라는 말은 가짜가 아니라는 것을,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을 때 주로 사용되는 말입니다. 즉 really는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로, 가짜가 아니라 진짜로, 이런 개념에 가깝다는 얘기인 거죠. 반면에 actually라는 말은 형용사 actual에서 나온 말이죠. actual은 실제의, 이런 뜻에 가까운 말입니다. 따라서 부사 actually는 좀 더 정확히 말하고 싶거나 부연해서 설명하거나 바로 잡아서 말하고 싶을 때 쓰는 말에 가깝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로 really와 actually를 바꿨으면 말이 좀 어색해지는 경우, 곤란해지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친구가 I just won the lottery, 방금 복권 당첨됐어, 이런 말을 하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really 라고 말하는 게 매우 일반적이죠. 정말이야? 농담 아니야? 이런 얘기인데요. Seriously 라고 해도 비슷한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really 대신에 actually라는 표현을 쓰면 상황에 맞지 않는 어색한 표현이 됩니다. 상대방이 이렇게 묻습니다. Are you sure? 확실해? 확실한 거야? 여러 가지 다양한 답이 있을 수 있지만 흔히 있을 수 있는 답을 몇 가지 상상을 해보면 Yes, I'm sure. 응, 확실해. 이런 뜻입니다. Yes, I'm really sure. 응, 정말로 확실해. 이런 말이죠. No, I'm not really sure. 이건 지난번 42번째 강의에서 공부한 내용인데요. 아니, 딱히 확실한 건 아니야 정도의 뜻입니다. 알긴 아는데 확실히는 모르겠다. 아리까리하다는 그런 말이죠. No, I'm really not sure. 이 말은 아니, 전혀 확실하지 않아. 이런 말입니다. 정말로 모른다는 그런 뜻입니다. Really, I'm sure. 이 말은 정말이지, 확실해. 이런 정도의 뜻이고 Really, I'm not sure. 이 말은 정말이지 확실치 않아. 이런 정도의 뜻입니다. 이 경우에 really라는 말은 그 다음에 오는 말을 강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확실하든 확실하지 않든 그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는 표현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건 또 무슨 말일까요? Actually, I'm not sure. 사실은 확실치 않아. 이런 뜻입니다. Actually, I'm not really sure. 이 말 역시 사실은 딱히 확실진 않아. 이런 말입니다. Actually, I'm really not sure. 이 말은 사실은 전혀 확실치 않아. 이런 뜻입니다. 확실하든 확실하지 않든 딱히 확실하지 않든 전혀 확실하지 않든 상관없이 상대방이 Are you sure? 확실한 거야? 라고 물으니까 actually 사실은, 실은 이란 표현을 써서 정확한 속마음을 표현한 거죠. 앞에서 한 말은 사실이 아니라는 뜻에서도 actually를 쓸 수 있고, 앞에서 한 말은 정확한 말이 아니라는 뜻에서 actually를 쓸 수도 있고, 앞에서 한 말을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도 actually를 쓸 수 있고, 앞에서 한 말과 뭔가 다른 새로운 이야기를 꺼내기 위해서 actually라는 말을 쓸 수도 있고, 여하튼 뭔가 얘기를 추가하고 싶을 때 쓰는 말이 actually라는 뜻입니다. 우리말의 사실은, 실은 이라는 말도 사실은 actually와 쓰임새가 거의 같다고 봐야 합니다. 결국 같은 얘기지만 actually의 쓰임새를 Cambridge Dictionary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We use actually to indicate a new topic of conversation or a change or contrast in what is being talked about. We also use actually to give more detail about a topic. 현재 얘기하는 내용과 관련해서 새로운 주제를 꺼내거나 얘기를 바꾸거나 상반된 얘기를 꺼내거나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내놓을 때 actually라는 표현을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How did you like your meal? 식사 괜찮았느냐는 질문에 It was really good 이라는 답도 가능하고 It was actually good 이라는 답도 가능하지만 둘의 뜻은 미묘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It was really good 이라는 말은 정말로 맛있었어 라는 말이고 복잡한 건 없습니다. 하지만 It was actually good 이란 말은 조금 다릅니다. 사실은 맛있었다 라는 뜻인데요. 사실은 맛있었다는 말은 기대하지 않았는데 맛있었다, 듣기와는 다르게 맛있었다는 정도의 뜻인 거죠. 또 친구가 Did you like the film last night? 어젯밤 본 영화 괜찮았니? 이렇게 물었을 때 Actually, I didn't go to the movies. 사실은 극장 안 갔어. 이렇게 말하면 이상할 게 전혀 없는 표현입니다. 상대방은 내가 어젯밤 극장에 갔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actually 대신에 really를 써서 Really, I didn't go to the movies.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정말이지 극장에 안 갔어. 이런 정도의 말은 될 수 있을지언정 뜻이 통하기는 어려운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 이번엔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는데 사실은 알고 보면 어렵지는 않습니다. You really know who I am. You actually know who I am. You really know who I am. 이 말은 넌 정말로 나에 대해서 알고 있어. 이런 뜻입니다. 바꿔 말하자면 넌 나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알고 있어 라는 말인 거죠. 하지만 you actually know who I am 은 의미가 좀 다릅니다. 넌 사실은 나에 대해서 알고 있어. 이런 뜻입니다. 네가 거짓말을 해서든 남들이 잘못 알고 있어서든 나에 대해서 모르는 것처럼 너가 말하거나 너가 날 모르는 것처럼 남들이 얘기하지만 사실은 내가 누군지 넌 알고 있어. 이런 뜻인 거죠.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